아빠, 우리 지윤이는 호랑이처럼 용감한 사람이 되고 싶다 했잖아. 옛날에 새끼 호랑이 한 마리가 있었는데 얘도 처음엔 많이 무서워했대. 딸, 진짜 왜 무서워했어? 아빠, 처음으로 사냥을 나가야 했거든. 숲도 깜깜하고 낯설고 얼마나 무서웠겠니? 딸, 그럼 어떻게 됐어? 아빠, 엄마 호랑이가 옆에서 가르쳐주고 응원해줬대. 그런데 갑자기 친구들이 위험에 빠졌지, 뭐야. 새끼 호랑이는 무서웠지만 그 순간 친구들을 구하려고 용기를 냈어. 딸, 그랬구나. 나도 그렇게 용감해질 수 있을까? 아빠, 그럼 용기는 처음엔 작아도 점점 커질 수 있단다. 우리 지윤이도 할 수 있어.